트로이 일 세대 트로이죠, 여러분. 일 세대 트로이는 먼저 사이즈부터, 아이고 우리 애기는 엄마를 저렇게 <laughs> 이쁜 짓을 하네. 자, 일 세대 트로이는 여러분 사이즈가 아, 지금 보시면은 이십일 센티미터가 됩니다. 이십일 센티미터. 다 이십일 센티미터예요. 이십일 센티미터. 음. 이십일 센티미터 일 세대 트로이 철화고요. 묵은둥이입니다. 이렇게 묵은둥이고 쌩얼과 철화의 모습이 너무너무 아름답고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 목대도 아주 실합니다. 어, 그리고 이 아이는 제가 육십팔만 원에 팔겠습니다. 육십팔만 원. 이렇게 한번 보세요. 너무 예쁘죠? 따글따글따글하니 너무 예쁘잖아요. 자, 이렇게 지금 보시면, 음, 이거는 그리고 분인데요. 이렇게 지금 보시면, 어, 이게 지금 잘 보시면은, 이게 뭐냐면 토, 어, 뭐냐면은 락구분이에요. 락구분인데 이게 뭐냐면 작가분이에요. 여러분, 이게 작가분인데 너무 예쁘죠? 요거는 여러분 제가 칠만 오천 원인 것 같은데, 어, 요 아이는 칠만 오천 원에 제가 팔을 거고요. 어, 사이즈는, 어, 높이는 지금 십, 어, 십삼 센티미터, 십, 어, 십삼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어, 이렇게 지금 보시면은 세로는 지금 십이 센티미터가 나옵니다. 십이 센티미터 이렇게 나오는데요. 이게 그, 그 계룡산의 도예 쪽에 하시는 그 작가분이 만드신 건데요. 너무 잘 만들었어요. 이게 너무 예쁘거든요. 칠만 오천 원이고요. 너무 예쁩니다, 여러분. 이렇게 아름다운, 어, 락구분이에요. 락구분. 너무 잘 만드셔갖고 너무너무 예쁘고요. 자, 트로이 이렇게 철화 한번 봐주세요. 어, 아주 작품성이 있고 아주 분과의 조화가 아름답습니다. 자, 가격은 여러분 육십팔만 원이라는 거 알려드립니다. 여러분 너무 사랑스럽습니다. 자, 그리고 음, 자, 하나하나 또 판매를 해보겠습니다. 이거 이름, 이름을 찾았어요, 여러분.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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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잠깐만요. 예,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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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어, 잠깐만요. 이 마블금. 어, 요 아이가 여러분 마블금이에요. 이름을 찾았어요. 얘가 마블금인데 얘가 예쁘긴 예뻐요. 근데 가격이 내린 이유는 이코지가 잘 돼요. 그래서 가격이 이렇게 저렴해진 거예요. 마블금은 가격 사천 원입니다, 여러분. 어, 여러분 테슬라 이쁘네. 야, 이거 여러분 테슬라 되게 이뻐요. 테슬라 이렇게 한번 보시겠어요? 색감도 예쁘고 너무 예쁜데, 어, 테슬라가 되게 예쁘네요. 테슬라는 가격 육천 원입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 이거는, 음, 줄리아나 핑크 철화죠.